안녕하세요. 금호 힐스테이트 부동산입니다. 힐스테이트 단지 배치도이고요. 배치도의 숫자는 평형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33 타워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평면도 보시면 침실 1의 베란다만 유지되어 있는 모두 확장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타워형은 현관에서 거실 노출이 되지 않는다는 장점과 안방과 작은 방이 분리되어 있어 안방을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타입입니다. 오늘은 103동 3층입니다. 현관에는 신발장이 왼쪽과 오른쪽에 위치하여 있으며 천정부터 바닥까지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안내드린 집은 단지뷰로 지금은 벚꽃이 한창이며 단지뷰의 느낌을 한층 더욱 멋있게 해주고 있는데요. 한강뷰도 사이로 예쁘지요. 부엌은 아일랜드 탁자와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팬트리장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탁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세탁실은 선반을 제거하면 건조기도 올릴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고요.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에 베란다 유지 공간이 있고 단지뷰로 벚꽃이 이쁘지요. 베란다에는 완강기 자리와 빨래를 걸 수 있는 걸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파우더 공간 붙박이가 있고요. 붙박이장을 보시겠습니다. 넉넉한 붙박이장이 수납 공간 확보가 되어 있어 자질구레한 짐을 넣으실 수 있고요.
안방 욕실에는 샤워 부스 공간이 있어 욕실 관리의 편리성에도 좋습니다. 작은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작은 방은 부엌 뒤로 배치되어 있고 작은 방 1, 작은 방 2, 작은 방은 확장형으로 반듯반듯하여 공간 활용도가 좋습니다. 작은 방 2. 마지막으로 공동 욕실을 보시겠습니다. 세면기와 변기, bathtub 있고요. 이것으로 힐스테이트 서울숲리버 33평 타워형 안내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